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은 여러 가지 면에서 보기 드물게 잘난 사람입니다. 본문 20절과 27절에서 22절에서는 그를 청년이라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그를 관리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높은 공직을 가진 지도자급 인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신분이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22절에서는 그가 재물이 많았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이미 명예와 권력과 부를 다 거머쥐었다면 그는 비범한 사람이었음이 틀림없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마가복음은 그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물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의 범절에 있어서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관직에 있고 재산이 많다고 해서 거들먹거리거나 거만한 자세로 주님을 대한 것이 아니라 공손하고 예의를 갖출 줄 아는 것을 볼 때 교양 있고 가정교육을 잘 받은 사람 같습니다. 또 본문 16절에 보면 그는 예수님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삶에 관해 깊이 있고 진지한 관심을 갖고 사는 고상한 사람인 것으로 짐작케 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계명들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시자 대답하기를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다고 할 만큼 신앙적으로도 철저하고 모범적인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만큼 완벽하게 갖출 것 다 갖추고 흠잡을 데 없어 보이는 사람을 또 찾아보기란 대단히 힘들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그가 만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더라면 수제자 자리는 필경 그에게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나를 따르라 하셨지만 그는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갔습니다. 세상적으로는 크게 성공한 인생이었을지 몰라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에 있어서는, 다시 말해서 신앙적으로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인간적으로는 훌륭하게만 보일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드러내 보인 문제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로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인식과 믿음이 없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그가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이여 한 데 대해 예수님께서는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시며 의외로 냉담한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당시 랍비들 사이에서는 오직 하나님만 선하신 분으로 여겼기 때문에 랍비들을 가리켜 선한 선생님이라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예수님을 향하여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부르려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과 같은 이로 믿는 믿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록 그 부자 청년 관원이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잔뜩 예의를 갖추고 호칭을 최고로 높여 예수님을 부르기는 했으나 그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참된 인식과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꿰뚫어 보고 계셨기 때문에 너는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과 동일하게 믿지도 않으면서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지 않느냐고 되물으셨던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에게는 구원과 영생에 관한 바른 이해가 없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묻기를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했습니다. 즉 영생을 어떤 선한 행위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말씀만 하십시오. 저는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이 그의 속 생각이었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갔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신 것처럼 구원과 영생은 우리 자신의 선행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인데 그 사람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셋째로 그는 자기가 율법의 행위에 있어서 완전하다는 자기 도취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계명을 말씀하셨을 때 그는 대답하기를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율법 준수가 얼마나 형식적이고 피상적인 것이었는지는 예수님 자신의 지적을 통해 잘 드러납니다. 본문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스스로는 계명을 다 지켰다고 자부하고 있었지만 예수님 보시기에는 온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실상 그에게는 계명의 참뜻이며 계명 중의 계명인 이웃에 대한 사랑과 관심과 헌신이 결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넷째로는 그에게는 바른 가치관의 정립이 없었습니다. 그는 무엇이 더 가치 있고 본질적이며 궁극적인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하늘에서의 보화를 붙잡기보다는 이 세상에서의 물질적 부와 그 향유에 더 집착했습니다. 재물에 대한 그의 애착은 그의 젊음, 그의 명예, 그의 교양, 그의 율법적 행위들을 모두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의 그 물질욕은 그로 하여금 주님 앞에서 기쁨과 평안을 얻기보다는 슬픔과 근심을 갖게 했습니다. 믿음은 현재 가지고 있는 것 그대로 다 가지고 거기에 영생을 하나 더 보태 갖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것에 우선하게 하는 가치관의 변화가 믿음입니다. 무엇을 취하거나 무엇을 사용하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상관없는 것들은 기꺼이 버릴 줄 알게 되는 삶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 부자 청년 관리에게는 이러한 바른 믿음에 따른 가치관이 서 있지 않았기 때문에 슬픔과 근심의 길로 떠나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 그의 질문은 사실은 인생에 관한 깊고 진지한 진리 추구의 관심에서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그가 가지고 누리던 그 권세, 명예, 재산이 너무 좋아서 그것을 잃지 않고 영원히 갖고 누리고 싶은 욕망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닌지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청년 부자 관리가 예수님께 던진 질문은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명들을 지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청년은 자기가 모든 계명을 지켰다고 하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한지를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청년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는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갔습니다. 재물에 대한 애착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권면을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그 청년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못하는 것 때문에만 영생을 얻지 못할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말씀하신 다음에 이어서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즉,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신 말씀입니다. 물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 돕고 어려운 사람 돕는 좋은 일 한다고 해서 곧 영생을 얻게 되는 것 아닙니다. 그리고 와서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며 그의 제자가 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깨닫고 그 뜻대로 실천하며 사는 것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됨에 관하여 예수님께서 하신 두 가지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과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어떤 상황에서 나온 것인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제3일에 살아나셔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처음 알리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며 말하기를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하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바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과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말의 뜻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과 반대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느라고 사람의 일, 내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 이것이 자기 부인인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다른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건 하나님께 맡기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할 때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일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다른 한 가지 말씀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신 요한복음 13장 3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도 결국은 사랑의 십자가일 것입니다. 열심히 서로 사랑함으로써 주님의 제자임과 영생을 누릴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드러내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를 믿게 하시고 그의 제자가 되도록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불러주셨사오니 그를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